당시에 직거래를 어떻게 했냐면 이게 직구로 하는 거거든요.
네. 만나서 판매자, 구매자.
어, 어. 근데 만나면 안 돼. 이건 지금 물건이 장물이잖아.
네.
그러니까 파는 놈은 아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쪽도 장물이 아닌 것처럼은 하지만 실제로는 장물인 걸 이쪽도 전문가들이 아는 거예요.
알죠.
뭔 얘기인지 알겠지?
네.
그러니까 서로 아닌 거라고 얘기는 하지만 서로 다 아는 거예요.
그럼 약간 뒤로 돌아서 약간 요렇게 가나요?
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gasps> 네.
그러니까 이쪽에는 돈과 전문가가 있고 저쪽에는 <laughs> 그 도굴꾼이 있는 거예요.
네. 오.
집 담을 놓고 야, 돈 던져. 그래서 보따리로 돈을 던지면 <laughs> 이쪽에서 물건을, 유물을, 그런 중요한 유물을 <laughs> 던져.
던져요. 던져요?
<laughs> 던져. 그렇게 해서 이쪽에서 그걸 봤어.
어.
맨 처음에 야나기 무네요시라고 일본 사람인데 한국 문화를 너무 사랑한 사람이 있어요. 이 양반 밑에 이제 우연 고유섭이라는 사람이 있고, 그 밑에가 황수영 선생이고 장충익 선생이고, 그 밑에가 이제 우리 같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나도 장충익 선생님한테 직접 이런 얘기를 들었다고, 그 어른 살아계셨을 때. 그런데 그걸 까보니까 황룡사 유물인 거예요. 이걸 감당할 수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던져 해서 던졌는데 황룡사.
너무 큰 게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리 에, 쉽게 말해서 호암이라도 소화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돈을 띨폭 잡고 신고를 한 거예요.
아. <gasps> 네.
음, 신고를 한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돈, 아, 이거 더 넘겨준 돈 아깝지만 그래도 이건 그냥 너무 사이즈가 크니까 신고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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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건 신고한 거예요.
아.
그리고 결국 그 사람들이 잡혀요. 그래서 이제, 이제 유물이 세상에 드러나게 됐는데, 문제는 도굴꾼들이 진짜 어, 나쁜 게 뭐냐면 유물의 위치를 알 수 없다는 거하고 얼마가 들어 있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때 수습된 사리가 일곱 과거든요.
네.
근데 실제로 일곱 과가 있었는지 그 기록에 보면 더 많은 걸로 지금 나오는데, 이제 걔네는 배째락 하는 거예요.
어.
어, 원래부터 이거밖에 없었다.
몰랐는데요? 저 이거 다 낸 거예요.
어, 왜냐면 다 내면 형량을 줄여주겠다 해도 그런 사람들은 그냥 좀 살다 나와서 또 이렇게 재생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래. 맞아요. 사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훔친 게 만약에 열 과면 한 세 과 숨겨놓고
유물들이 얼마가 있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유물의 총량, 뭐 는 사람한테 대질해 볼 수도 없고.
와. 그분은 천 년 전에 돌아가셨으니까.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안타까운 거예요.
음.
왜냐하면 최근까지 육십 년대 중반이면 최근이잖아요.
그쵸.
그때까지도 저 그대로 보존이 됐었던 게 더 잘해보려고 민가를 소거한 게 오히려 이게 절단이 난 거예요.
음. 그렇네요.
너무너무 안타까운 사건.
오히려 표적이 돼서.
네.
그러면 스님, 그런 유적들이 그래도 유물들이 조금씩은 그 우리가 발견돼서 보존되고 있는 것들이 모인 게 저기인 건가요?
아니, 그거는 이제 국립경주박물관이고, 저기는 우리가 여기 너무 황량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러한 우리가 상상할 수가 없으니까 저쪽에다가 황룡사 구층목탑 같은 거를 이제 작게 재현해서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데를 만들어 준 거예요. 그래서 저쪽으로 또 갈 거예요.
네.
그리고 그 가기 전에 여기 한 군데만 더 보고.
에밀레 종의 네 배짜리 종이 여기 있었어요.
에밀레 정도 크던데요, 스님.
네.
그거, 와. 근데 이게 종루랑 각이랑 뭐가 다른 거예요?
각은 어, 사람이 살 수 있는 거, 사람이 살 수 있는 막힌 공간.
아, 아, 뚫린 공간.
루라고 하는 거는 트인 공간. 예.
아, 경회루 같은 거.
예, 예.
아,
여기에
네. 여기 에밀레 종의 네 배짜리
에밀레 종은 그게 혜공왕 때 만든 거고, 여기는 같이 절이 만들어질 때 만들었다면, 어, 진흥왕 때 만들었다면 더 대단한, 그러니까 연대도 더 올라가는 더 큰 종이 이 여기에 있었던 거예요.
진흥왕 때.
그래서 이 종각 터를 보면 기둥이 둘로 돼 있어요.
네.
이렇게 이중으로.
이것도 높았다는 소리네요.
아니, 높았다는 게 아니고 이건 너무 무거웠기 때문에 무거웠기 때문에 하중을 견뎌야 되니까 이중으로 기둥을 만드는 거예요.
아, 지지대가 여러 개였다.
그러면 종이 얼마 정도 되느냐면 거의 한 팔십 톤 가까이 되거든요.
팔십 톤이요?
그래서 이렇게 이 정도로 테두리를 돌렸다고 보시면 돼요. 종, 종 크기가.
거의 지금 이만큼이 지금 다, 다 종이었겠네요.
예, 예, 예. 예.
아,
그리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 종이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종이에요.
왜요?
그래서 코리안 벨이라는 학명 자체가 따로 있어요. 조형미도 그렇고 소리에 나오는 것도 그렇고 훨씬 더 대단하거든요. 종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기회 되면 또 따로 얘기를 해드릴 건데, 아, 우리나라 종에 얽힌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어, 그 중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저렇게 큰 주물로 종을 만들고 그거를 천 년이 넘도록 치는 데는 없어요. 그런 종은 없어요. 그러니까 미국 독립기념에서 그 만드는 종이 있잖아요.
그쵸.
몇, 몇 번씩 다 깨져가지고 박물관으로 간 거예요.
네네. 아,
우리는 저거를 최근까지 그냥 계속 쳤던 거예요.
맞아, 맞아.
어.
그러면 스님, 여기 있는 종이 엄청 크다면 그건 뭐 황룡사가 불타거나 할 때 없어지진 않았겠네요?
녹았겠죠.
아,
지금 저 낙산사 화재 났을 때 동종 녹듯이 녹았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종이 안 녹았다라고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안 녹아서 이제 임진왜란 때 왜구들이 그걸 가지고 가서 저 감은사 앞에 감포 앞바다에 대종천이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거기 종이 빠졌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가다가 이제 떨어뜨려 가지고 거기가 대종천이 됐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말 같지도 않은 얘기입니다.
어, 음, 그렇군요.
어, 왜냐하면 실제적으로 너무 차이가 나서 임진왜란하고 황룡사가 불탄 천이백 년대하고는 벌써, 예, 시차가 너무 크죠.
너무 멀죠?
그래서 이게 실제로 안 녹고 그냥 있다고 하더라도 이거 며칠 만에 없어집니다.
왜요?
왜?
훔쳐가서요?
현찰이에요, 현찰.
아, 그렇네요.
현찰. 조선시대 때 구리반지 하던 시절이라고 생각해 보면 이건 엄청난 돈이에요. 그러니까 요즘으로 말하면 어, 한 팔십 톤짜리 황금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비싼 거니까. 아, 순식간에 그냥.
자고 일어나면 없어집니다. 예, 자고 일어나면 없어집니다. 어떻게 가지고 갑니까?
음, 어떻게든 돈이니까 어떻게든 정말 허리 부서지더라도.
몰라. 그냥 없어지는 거야. 어, 없어지는 거야. 이건 무조건 없어지는 거야.
음.
그리고 실제로 녹아요. 그러니까 동주물은 생각보다 녹는 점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아,
그래서 종각이 불탈 정도면 거의 반 이상은 녹았다고 보시면 돼요.
그 정도로 큰 종이어도 생각보다는 잘 녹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 생각으로는 어, 종각이 불타도 이건 금속이니까 잘 안 녹을 거예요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렇진 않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그리고 그걸 보여준 게, 그걸 보여준 사건이 낙산사 화재 때 그 보물종이 완전히 녹아서 지금.
어, 엄청 끄고 두꺼울 테니까.